아니, 안 알려줘도 된다고.
조용 조용. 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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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
아니, 어쩐지 길더라. 아니, 스토리를 쓰고 있어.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시훈아, 너 뭐 준비했냐?
나는 이제 함께 보시죠.
남하, 안녕하세요. 해결사 남시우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살까 말까 살까 말까에 참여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표정 다 넣은 거 진짜 킹받네. <laughs>
이렇게 콜라보를 한다 했을 때 과연 내가 가지고 싶은 게 무엇인지 정말로 고민이 많이 되었는데요.
음.
그렇게 한참을 고민하다가 초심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어디로 돌아가는데? 그럴 줄 알았다.
타마다치들도 알고 빵빵이들도 알고 있지만 남시우는 정말 디지몬 오타쿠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 정보를 찾아보다가 드디어
그럴 것 같았다.
사지마.
아,
끝났어.
아, 피규어네요. 디지몬 피규어. 이번에 팝마트에 나온 디지몬 피규어입니다. 현장 구매 가격은 15,000원쯤 하는 것 같습니다. 이미지만 봐도 정말 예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눈이 돌아가고 입이 마르도록 사고 싶다 칭찬해도 고민하는 이유는 바로 가격. 한 팩에 16,000원인데 포함해서 24,800원이야?
아,
800원.
배송비 따로야.
따로야? 그럼 왜 저렇게 돼 있어?
이게 인터넷에서 사니까 원래 기본 가격에다가 저 랜덤을 추가해야 되니까 저렇게 돼버린 거야.
응. 아.
어머나, 차라리 현장에 가겠어.
아.
근데 갈 시간이 없어. 주변 사람한테 직구 부탁하게? <laughs> 친구 있는지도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그래도 해결사는 디지몬을 정말 좋아하고 쏟아온 시간이 있기 때문에 무리를 하면 12개? 그래 살 수 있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또 다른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료 랜덤. 아, 이 박스에 내가 원하는 게 없을 수 있는 거네.
그치, 그치.
가챠 한 번에 15,000원, 6,000원인 거네?
그쵸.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보면 사면 안 되는 이유만 나열한 것 같지만 이제 저희가 제일 가지고 싶은 몇 개의 피규어를 세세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레이몬입니다. 원작 그레이몬과 비교해볼까요? <laughs> 이거 별로 안 알고 싶은데 <laughs> 몸에 있는 무늬를 봐보면 피규어의 최대한 고증을 지켜 형태, 위치를 잘 잡은 것으로 보입니다.
<laughs>
일단 이 고증을 잘 지켰다는 것이 큰 포인트를 가져간 것 같군요. 귀엽게 잘 만들긴 했다.
아, 진짜 귀엽게 잘 나왔어요.
이게 누가 봐도 그레이몬인데 심지어
어.
음.
무늬나 위치 이런 게 개수나 최대한 이거를 고증이 짙게 보이더라고. 가슴 쪽에도 조금이지만 어.
SD라서 꽤 넣었네.
근데 왜 이렇게 레포트 같은 느낌이 들지? 다음은 이제 엔젤몬. 개인적으로 인상이 깊은 디지몬이 엔젤몬이에요.
어허.
우리 디지몬 어드벤처를 좀 본 타마다치 빵빵이들은 알겠지만 이 친구는 정말 명장면 제조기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디지몬 어드벤처 13화에 나왔죠. 아니, 안 알려줘도 된다고. <laughs>
조용 조용. 읽어 읽어 읽어
야!
아니, 어쩐지 길더라.
읽어.
아니, 스토리를 쓰고 있어.
<laughs>
아이들이 데블몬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을 때 바닥몬은 진화를 못해 도움이 못되는 자신을 자책하게 됩니다. 도시대 진화 되기나이모. 이 짤이 여기서 나오게 되었죠.
그렇게 데블몬이 리키와 바닥몬을 붙잡으며 위협을 가하는 위기의 순간 익숙한 OST와 함께
찾아라 비밀의 열쇠.
그거 아니야.
바닥몬은 드디어 엔젤몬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그렇게 선택받은 아이들이 디지바이스를 통해 엔젤몬에게 힘을 줘 데블몬을 무찌르는 에피소드입니다.
딴딴 따라란 돈돈.
이렇게 보면 뻔한 클리셰적인 그런 에피소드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다음 장면이다. 같이 함께 보시죠. 옷이 소개가 아니라고 <laughs> 여기.
맞다, 이거 사까마까였지. <laughs>
바로 엔젤몬은 자신의 모든 힘을 쏟아부어 데블몬을 물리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어렸던 해결사에게는 죽음이란 소재가 정말 크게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엔젤몬! 그렇게 리키는 엔젤몬과 헤어졌지만 다행스럽게도 <laughs> 엔젤몬의 깃털이 디지타마로 변하여 완전한 죽음이 아니라는 안도감이 몰려오는 에피소드입니다.
아, 구체적이야. <laughs> 그러니까 갖고 싶다는 거잖아, 결국에.
아, 다시 돌아왔어. 정말 감동적이지 않나요? 이런 에피소드의 기억으로 인해 가지고 싶은 디지몬 피규어에 넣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진짜.
길다 길어 진짜. 자, 다음은 이제 워그레이몬과 메탈 가르몬, 그리고 뭐냐 저건 도대체
갖고 싶긴 해.
궁극진화.
구쿄쿠 신카 와그레이몬이랑 규쿄쿠 신카 메탈 가르몬.
중요해, 중요해, 중요해.
이제 워그레이몬이랑 메탈 가르몬이 어떻게 나온 디지몬인지 설명에 또 빠질 수 없을 것 같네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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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38화 부활 마왕 베놈 묘시트몬 에피소드에서 나오는 진화체들입니다.
<laughs>
에피소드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 아, 논문을 써왔네. 씨. 정말 킹왕 짱짱센 궁극체 베놈 묘시트몬으로 진화한 묘티스몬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있는 주인공 일행들.
아, 저거까지 적어놨어.
흰수염 도사가 알려준 예언을 다시 한번 떠올리는 아이들.
<laughs>
맨 처음 봤을 때가 하늘을 기억 곧이어 수많은 사람들이 디지몬의 왕 이름을 외쳤다. 이윽고 시간이 악마의 숫자를 새긴 순간 언데드 디지몬의 왕은 무시무시한 악마의 정체를 드러냈다.
이때만을 기다렸구나 너. 이 예언을 토대로 아이들은 마지막 도박을 하게 됩니다. 바로 천사형 디지몬을 가지고 있는 매튜와 라리에게. 리키 아니냐?
야, 리키야!
아, 잘못 적었어요. 네.
지워, 지워, 지워.
실시간으로 소장되고 있어.
리키.
테이리와 매튜는 엔젤몬과 엔제로몬의 화살을 자신들에게 쏴달랍니다. 에? 에?
<laughs>
근데 천사들이 지켜야 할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 둘이 아니면 어떻게 그냥 죽는 거 아니야?
본인 파트너여야 되는 거 아니었어?
그치. 그래서 도박인 거지.
그러니까 도박을 한다고. <laughs> 그래서 도박을 한다고.
이게 정말 맞는 해석인지 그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
아! 미친 초등학생들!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미친 초등학생들! 니들 머리카락부터 그런 거 같더라. 머리 스타일부터
뭐?
이게 진짜 광기라니까?
비범하지 않다 생각했는데.
아이, 저 장면 지게 벅차오르는
끄덕.
맞아.
장면이라고.
예언을 잘못 해석한 거라면 죽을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이들은 믿음으로 결국 화살을 맞게 되었고 곧이어 바로 최고의 명장면 중 하나인 초특급 진화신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딴딴딴 따라단.
빰.
이렇게 정말 멋진 진화를 보여준 두 디지몬을 안 가질
아직까지 쓰러지지 않았다면
아,
수는 없더라고. 조용히 하세요.
할 수 있어.
BGM 깔리고 있어.
마지막으로 이 두 버전을 가져야 하는 이유는 이 팝마트 이 녀석들이 정말 디자랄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뭐냐 할 수 있지만 바로
중요해, 중요해. 저거 있다고. <laughs> 진화 장면이라고, 진화 장면.
아, 이 버전까지 내준 거야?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이거를 보고서 비명을 질렀어요.
위에 있는 게 원래 다 진화된 모습이고 밑에 거가 진화 중인 모습인 거구나.
맞지, 맞지.
어어어.
이 컬러를 구현을 했다니까?
진화신에서 나오는 3D 색깔을 그대로 표현한 거였습니다. 이 녀석들 정말로 해결사의 마음을 가져가 버리려고 작정을 했네요.
내 마음도.
이렇게 해서 재밌는 디지몬 에피소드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아니, 아니.
치지직에서 같이 보기 진행 중이니까 다시 한번 찍먹해보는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건 어떨까요?
잠시만, 잠시만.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요약 설명하지만 가격이 너무 비싸다. 랜덤 가차이기 때문에 더 고민이 된다. 퀄리티가 너무 좋다. 고증을 너무 잘 살려서 호감이다. 이걸 안 사주면 안 된다. 가차 도파민이 조금 많이 엄청 도는 것 같다. 디지몬은 꿀잼이다. 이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이 디지몬 녀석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로 고민입니다. 알려주세요. 대체 뭘 알려달라는 거지 이 녀석?
알려주세요.
어쩌라는 거지?
<laughs>
저기요, 이미 구매를 하실 것 같고요. 제가 보기에는 그냥 영업하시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일까요?
사까마까를 빙자한 내 장르 영업하기잖냐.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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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빨리 알려주세요. 살까요?
뭐 사시겠죠. 뭐 제가 사지 말라면 안 사실 겁니까?
이미 샀어요.
결제했어요?
오늘 이 글을 쓰면서 디지몬 어드벤처를 보면서 이제 글을 썼는데 이거를 쓰다 보니까 아니 내가
저
어.
안 살 이유가 없네 라는 생각과 함께 방송 더 열심히 해야겠다 라는
그렇긴 해.
와.
생각이 들어가지고 사실 많이는 안 샀고 10개?
몇 개 샀어?
3개?
거의 다 샀잖냐! <laughs>
박스잖아. 방금 위에 올려보실래요? 저 박스에 10개 들어있다고요.
박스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홉 열. 저기 사까마까 필요 있었냐고 이거.
<laughs>
<laughs> 이미 살까도 아니에요.
살까? 샀어잖아요.
샀어, 샀어.
<laughs>
샀어, 샀어. 다 샀어, 다 샀어.
샀어, 샀어.
그래, 샀어, 샀어.
샀어, 샀어.
<laughs>